감수분열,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하는데 얘는 2N에서 N으로 갑니다. 즉 상동이 있는 상태에서 상동이 없는 상태로 간다는 뜻이야. 2회 연속 분열이고 결과적으로 생식세포를 형성하게 된다. 정자나 난자를 만드는 과정 또는 화분이나 난세포를 만드는 과정이야. 제1분열은 2형 분열이라고 합니다. 2N에서 N으로 가요. 자, 요건 눈에 보이는 상태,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상태다. 일단 간기 때 자기를 복제해서 두 배가 됩니다. 얘가 자기를 복제해서 이렇게 만들어요. 눈엔 보이지 않지만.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자기를 복제합니다. 그리고 상동염색체 얘도 자기를 복제해서 이렇게 붙여나가요. 그러면 2n은 4, 2n은 4, 핵상은 똑같지만 얘는 4가닥이었다가 8가닥이 되는 거야. DNA 상대량 2배. 이때는 핵막이 뚜렷하고 DNA 상대량만 2배가 된다. 다음 전기 때는 자, 핵막과 인이 사라지고 상동염색체가 결합해서 이가염색체가 형성돼. 그러니까 자, 앞에서 형성된 얘하고 얘하고 붙어버려. 이렇게 붙어버릴 거야. 붙어버리면 몇 가닥짜리가 나타나냐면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요게 나타나는 거야. 요게 이가염색체야. 두 개의 가치를 한다. 이가염색체. 그 다음에 전기 때는 방추사가 이렇게 나타나기 시작해요. 방추사 형성. 다음 자, 중기 때는 이가 염색체가 중앙배열된다. 이가 염색체가 중앙배열되고 방추사가 이렇게 동원체에 붙어. 방추사 연결되고, 후기 때는 요 염색체가 이렇게 끌려나가는 거야. 양쪽으로. 염색체 형태로. 아까 체세포 분열과 좀 틀리지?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요 손가락 하나하나를 염색체라고 하자. 상동염색체. 요 손가락 하나가 자기를 복제해서 이렇게 붙인 거야. 얘도 이렇게 붙였어. 이렇게 붙여나간 거야. 그 다음에 얘가 붙으면 두 개의 가치를 한다. 이가 염색체. 이 상태로 중앙에 배열됐다가 얘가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된다. 다시 보자. 그러면 자, 얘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얘가 이쪽으로 가고 얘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 그래서 얘가 여기로 들어가고 얘가 여기로 들어가니까 핵상이 n은 2가 되지. 여기도 n은 2가 되는 거야. 그럼 가닥수는 하나, 둘, 셋, 넷이니까 DNA 상대량이 4가닥, DNA 상대량이 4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제1분열에서 핵상은 어떻게 변했느냐? 2n은 4였지, 그지? 2n은 4였어, 간기 후에도. 그런데 자, 말기가 지나니까 n은 2. 그래서 얘기 제1분열은 2n에서 n으로 가는 2형 분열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DNA 상태를 살펴보자. 4가닥이었다가 8가닥이었다가 다시 몇 가닥이 되느냐? 4가닥. 그러면 DNA 상태량이 한 번 2배 됐다가 제자리에 되돌아오네. 다음 2분열. 자, 핵막과 인이 다시 나타났다가 사라져. 근데 2분열은 자, 간기가 없어. 다른 말로 DNA 상태량이 2배가 되지 않고 그대로 나타난다는 뜻이야. 그래서 아까 얘 하고 얘 각각 다른 세포에 들어가 있고 얘의 핵상은 N은 2죠. DNA 상태량은 여전히 4고요. 자, 얘가 중앙배열됩니다. 됐지? 그 다음 제가 염색분체 양극 이동되면서 이쪽으로 끌려가, 양쪽으로. 그 다음 얘가 여기 들어가고 얘가 여기 들어가고 얘가 여기 들어가고 얘가 여기 들어가니까 요 하나의 세포의 핵상은 N은 2가 되고요. 가닥수는 2가닥이니까 DNA 상대량이 절반이 돼버려. 이렇게 보이지? 자, 이걸 다시 정리하자. 이가 염색체 형성 과정 감수 제1분열 전기 때 일어나는데 얘가 자기를 복제해서 이렇게 붙였어. 됐지? 다음 얘가 상동염색체가 자기를 복제해서 붙였어. 얘네들이 같이 붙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하나, 둘 보이죠? 자, 하나, 둘 이렇게 붙어버린 거다. 두 개의 가치를 한다. 이가 염색체. 앞에서 설명했던 DNA 상대량 변화를 한번 보자. 자, 얘가 이렇게 돼 있었어. 됐니? 그러면 이 n은 4고 4가닥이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간기 때 DNA 상대량이 2배가 돼. 그러면 8일, 8가닥 됐어. 그러면 이런 모습이 됐을 거야. 1분열을 마치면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된 거. 앞에서 확인해야 돼. 그러면 n은 2가 되지, 그지? DNA 상대량은 4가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온 거지. 처음에 4가닥이었다가 8가닥 됐다가 4가닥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제2분열을 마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n은 2가 돼. 그래서 자, DNA 상대량이 2가 되네. 그러면 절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자, 4가닥이었다가 8가닥 됐다가 1분열 마치면 다시 4가닥이 됐다가 다시 2가닥이 되니까 DNA 상대량이 절반이 줄어드네. 그 다음에 2회 연속 분열하니까 한 번 분열해서 세포 2개, 한 번 분열해서 세포 2개니까 총 4개가 만들어져. 이러면서 생식세포 4개가 만들어져. 그럼 정자나 난자가 이렇게 4개가 만들어지는 거지. 이게 감수분열이야.
이렇게 감수분열을 하는 이유는 감수분열 결과 만들어진 생식세포는 모세포보다 염색체가 절반이야. 그래서 부모의 생식세포 결합으로 생긴 자손의 염색체 수는 부모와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세대를 거듭해도 자손의 염색체 수가 일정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감수분열 하면 모세포의 절반만 가져와. 정자의, 그 다음에 난자의 모세포의 절반만 줘. 그래서 결합하면 자식도 그대로 2n은 46. 세대를 거듭해도 염색체 수가 변함없도록 만들어주는 거지. 이제 정리해보자. 얘 잘 외워야 돼. 선생님 정리해놓은 거니까 잘 보자. 체세포 분열은 동물에서 모든 체세포, 식물은 생장점 형성층에서 일어나요. 생장, 재생, 단세포 생물의 생식, 분열의 수 1회, 염색체 수는 2n에서 2n으로 그대로 갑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체세포 분열은 이가 염색체가 없어요. 그 다음 후기 때 염색분체 양극이동인데 이때 상동이 있어. 이건 좀 이따 다시 정리할게. DNA 상대는 그대로 딸세포 2개 만들어져. 그래서 하나의 세포가 1회 분열하면 세포 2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하나의 세포가 분열하면 세포 2개가 된다. 감수분열, 동물의 정수에서 정자, 난수에서 난자 만들어지고 식물의 꽃밥에서 꽃가루 또는 화분이 만들어지고 미시에서 난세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야. 이것도 생식세포 만드는 과정이지. 결국은 생식세포를 형성하게 됩니다. 정자, 난자, 꽃가루, 난세포를 형성하고요. 연속 2회 분열하고요. 제1분열은 2n에서 n, 2형 분열이 되고 제2분열은 n에서 n, 동형 분열이야. 그래서 이가 염색체를 반드시 형성한다. 얘는 이렇게 염색체가 떨어져 있는데 얘는 이렇게 이가 염색체를 형성한다. 1분열 후기 때 염색체 양극이동, 이거 잘 봐야 돼. 2분열 후기 때 염색분체 양극이동 이렇게 되고요. 상동이 없어. 자, DNA 상대량은 절반이 돼요. 다음, 자, 딸세포수가 4개 만들어집니다. 1분열 맞히면 세포 2개, 2분열 맞히면 또 각각 2개씩 만들어지니까 딸세포가 4개 만들어져요. 자, 체세포와 생세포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쌍을 이루고 2n이면 이건 체세포야. 생세포는 n이야. 오케이. 이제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비교해보자. 자, 왼쪽이 체세포 분열이고 오른쪽이 감수 분열이야. 체세포 분열에서 보면, 자, 제일 큰 차이가 어디서 일단 나타나냐면 전기 때. 전기 때는 상동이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복제된 DNA 상당히 두 배 된 상태가 보이지. 반면에 감수분열 전기 때는 뭐가 나타났어? 그렇지. 이가 염색체가 나타난 거야. 이가 염색체가 나타난 건 무조건 감수 제1분열이야. 이가 염색체 중앙배열됐다. 감수 제1분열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 다음 이제 제2분열 보면 N이야. 이렇게 돼 있어. 전기만 비교해 볼게. 야, 상동이 없네, 그지? 상동이 없고 방추사가 있으면 감수 제2분열 전기. 2분열 전기다. 다음 이가염색체가 나타났다. 그러면 이건 감수 제1분열 전기야. 다음 상동이 있는 상태에서 방추사 형성됐다. 이건 체세포 분열 전기야. 그러니까 체세포 분열은 이렇게 상동이 있고 감수 2분열 전기는 상동이 없는 이런 상태로 나타날 거라고. 알겠니? 비교해야 돼. 전기 비교했다. 이제 중기 보자. 체세포 분열 중기는 염색체가 중앙 배열되어 있는데 상동이 있어. 얘하고 얘가 상동이 있는 상태. 반면에 감수 제2분열 중기는 염색체 중앙 배열되어 있는데 상동이 없어. 얘하고 모양 크기가 비슷한 놈이 없단 말이야. 그럼 다시 비교해서 보자. 자, 요건 체세포 분열 중기고 감수 제2분열 중기가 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날 거야. 얘가. 얘하고 상동이 없어. 이건 감수 2분열 중기라고. 비교해야 돼. 다음, 자, 요거 감수 1분열 중기. 이감수치 있으면 무조건 감수 1분열이야. 됐지? 다음 후기 비교해보자. 염색 분체가 양극 이동하는데 이렇게 상동이 있는 상태에서 양극 이동하면 이건 체세포 분열이야. 체세포 분열 후기야. 근데 감수 2분열 후기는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얘하고 얘하고 크기가 틀려. 상동이 없는 상태로 이동해. 그리고 핵상도 N이야. 그래서 다시 비교해서 그려줄게. 자, 체세포 분열은 상동이 있는 상태 양극 이동이지만 감수 분열은 요렇게 요렇게 갈 거야. 요렇게 요렇게. 얘하고 얘하고 상동이 아니라고. 이렇게 갈라져 간다고. 이해됐니? 그러면 감수 1분열 후기 때는 염색체 양극 이동이야. 이렇게 염색체 상태로 간다고. 이해됐어? 이가염색체가 형성됐다가 얘가 붙었다가 각각 염색체 형태로 그대로 끌려간다. 이해됐지? 자, 이렇게 구분하는 거 연습해야 돼.